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히브리서 11장 8절에서 19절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11장 8절에서 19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여 장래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믿음으로 그가 이방의 땅에 있는 것 같이 약속의 땅에 거류하여 동일한 약속을 유업으로 함께 받은 이삭 및 야곱과 더불어 장막에 거하였으니, 이는 그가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성을 바랐음이라. 믿음으로 사라 자신도 나이가 많아 단산하였으나 잉태할 수 있는 힘을 얻었으니 이는 약속하신 이를 미쁘신 줄 알았음이라. 이러므로 죽은 자와 같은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하늘의 허다한 별과 또 새벽에 무수한 모래와 같이 많은 후손이 생육하였느니라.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하였으니, 그들이 이같이 말하는 것은 자기들이 본향 찾는 자임을 나타냄이라. 그들이 나온 바 본향을 생각하였더라면 돌아갈 기회가 있었으니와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 받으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느니라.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을 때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으니 그는 약속들을 받은 자로되 그 외아들을 드렸느니라. 그에게 이미 말씀하시기를 네 자손이라 칭할 자는 이삭으로 말미암음이라 하셨으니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비유컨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계속해서 믿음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하나님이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는 말씀을 계속 보고 있습니다. 바로 그 부분을 저희들이 보는 것이죠. 하나님은 계속해서 히브리서를 통해서 저희들에게 믿음을 가지고 사는 것이 참으로 복된 인생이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저희들이 인생을 살다가 이 인생을 산다는 것이 어떤 의미가 있을까라고 곰곰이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 나그네와 같은 인생, 잠시 잠깐 살다가는 이 인생에서 어떻게 사는 것이 가장 가치 있는 것일까? 저희들이 생각하지 않을 수 없는 것이죠. 오늘 바로 이 믿음이라는 부분을 통해서 아브라함이 어떻게 인생을 살았는가라는 것을 보여줌으로 저희들에게 믿음으로 산다는 것이 무엇인가라는 것에 대해서 다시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시면서 우리가 인생을 산다는 것, 그것은 인생을 가치 있게 산다는 것, 그것은 하나님을 믿음으로 사는 것이다. 더 나은 땅, 하나님의 나라, 하늘의 본향을 바라보며 사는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신 것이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셨습니다. 갈대아 우르에 있을, 메소포타미아에 있는 갈대아 우르에 있을 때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아브라함에게 아브라함이 가야 할 땅을 보여주셨어요. 아브라함은 그 땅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순종해서 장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갔습니다. 그 땅이 아브라함에게는 유업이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물려주실 그 땅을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갈대아 우르, 자신의 고향, 본향이라고 할 수 있는 그곳을 떠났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이 그곳을 떠남으로 인해서 아브라함은 이제 다시 그 땅으로 돌아오지를 않았어요. 왜냐하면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그 약속의 땅으로 인도해 주셔서 더 소중하고 더 귀하고 아브라함이 진짜 가야 할 본향을 바라보는 믿음을 가졌기 때문이었어요. 오늘 바로 그것을 말하고 있어요. 아브라함뿐만이 아닙니다. 이삭, 야곱 그들이 더불어서 장막에 거하면서 살았다고 말씀해 주고 계셔요. 아브라함과 이삭, 야곱은 하나님께서 그 약속의 땅에서 많은 재산을 허락해 주셨어요. 제가 창세기를 보면 그러한 것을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 많이 곳곳에 나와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은 거기 정착하지 않고 이 장막에 거했다. 언제든지 떠날 준비를 했다라고 말씀해 주고 계셔요. 왜냐하면 아브라함, 이삭, 야곱 이 땅이 영원히 머무를 땅이 아니다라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사라 자신도 마찬가지죠. 사라 자신도 보니까 오늘 그 몸이나 아브라함의 몸이나 이제 더 이상 출산할 수 없는 그런 때가 되었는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자손을 모래와 같이 하늘의 별과 같이 허락해 주겠다라고 말씀하신 그 말씀을 믿음으로 결국 100세에 이삭을 낳게 되는 거예요. 이것이 다 모든 것이 이성적으로 또 이 땅에서 합리적으로는 이해가 되지 않지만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그 말씀하신 것을 이루실 분이라는 것을 믿고 그 은혜로 이 모든 것들을 이루어가는 삶을 살았다라고 말씀해 주고 계세요. 하나님께서 12절입니다. 죽은 자 같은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하늘의 허다한 별과 또 해변의 무수한 모래와 같은 많은 후손이 생육하였느니라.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을 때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하였느니라. 가장 핵심적인 믿음은 뭐였냐면 바로 이삭을 하나님께서 번제로 드리라라는 바로 그 부분이었어요. 100세에 낳은 아들 이삭, 참으로 귀한 이삭을 창세기 22장에 가면요, 하나님께서 번제로 드리라고 말씀해 주시죠. 그럴 때 아브라함은 하나님은 자신을 통해서 무수한 많은 자손들을 번성하게 해주신다고 약속하셨기에 이삭을 드리더라도 이삭을 다시 부활시켜서 하나님의 자손을 번성시키는데 회복시켜 주시고 더 놀랍게 기적으로 인도해 주실 것이라는 것을 알았고 그것을 믿었기 때문에 기꺼이 순종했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부활의 신앙, 바로 이것이 믿음의 궁극적인 또 핵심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생명까지도 기꺼이 헌신하고 순종하였을 때 하나님은 기꺼이 그 아브라함의 믿음을 통해서 구원해 주시고 많은 믿음의 자손들을 통해서 부활의 신앙으로 성숙시켜 주시고 결국 하나님 나라로 인도해 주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을 가르쳐 주셨어요. 바로 오늘 이것이 저희들이 갖는 믿음의 결과입니다. 저희들이 믿는다는 것은 무엇을 믿는다는 것이죠? 죽어도 저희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것이 마지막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 우리들이 가야 할 하나님 나라가 있다라는 것을 믿는 것, 그것이 저희들의 진정한 믿음의 핵심이다. 부활의 신앙이 믿음의 핵심이다라는 것을 저희들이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하나님께 죽기까지 순종하시고 믿음으로 예수님께서 본을 보여주셨어요. 부활의 신앙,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믿음으로 끝까지 순종할 때 다시 생명 가운데 하나님 나라로 옮겨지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저희들의 앞에서 믿음이란 무엇인가? 아벨과 또 에녹과 노아를 보았습니다. 공통점이 뭐죠? 죽음을 초월한 부활의 신앙, 영원한 생명으로 하나님께 죽음과 방불한 모든 일들, 아니 어떻게 보면 실질적으로 죽어있는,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인생을 다시 살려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것을 믿음으로 생명을 얻는 그런 것들을 다 하나하나 나열하고 계십니다. 오늘 아브라함도 마찬가지입니다. 죽음과 같은 그 몸, 거기서 생명을 얻게 되고요. 또 죽음과 같은 이삭, 그런 하나님께서 그를 부활하실 것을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는 믿음을 이삭과 야곱에게까지 또 물려주는 바로 이것이 믿음이다라고 오늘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오늘 저희들이 이것을 믿는다면 무엇이 두렵겠습니까? 죽어도 산다. 나는 죽어도 산다. 이 부활의 신앙이 모든 어려움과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하나님의 놀라운 믿음의 축복이다라는 것을 저희들이 깨닫게 되는 겁니다. 오늘 이 믿음 붙들고 승리하시길 원합니다. 죽어도 산다. 죽어도 산다. 무엇이 두려울 것인가? 오늘 이 믿음 붙드시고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믿음으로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브라함은 결국 이 땅에서 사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고 이 땅에서의 어떠한 어려움과 환난 속에서도 끝까지 책임져 주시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 그것이 생명이라는 것을 깨닫고 이삭까지 하나님께 드림으로 결국 부활의 신앙으로 승리하는 것을 저희들이 보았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에게 이런 믿음이 있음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이런 믿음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가도록 인도하심을 믿습니다. 죽어도 산다라는 이 부활의 신앙, 결국 그 부활의 신앙으로 이 세상에서 어떠한 어려움과 두려움 속에서도 담대하게 승리할 수 있다는 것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오늘 이 믿음 붙들고 오늘 하루도 하나님 원하시는 가장 복된 인생으로, 즐거운 인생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 지체들 가운데 어떠한 어려움과 두려움이 있습니까? 이 믿음 붙들게 하여 주시옵소서. 죽어도 산다. 어떠한 어려움과 환난 속에서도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 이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